13만 2천.
아닙니다.
아니,
130 몇만 원입니다.
예, 130.
이게 도대체 몇 년도 거고? 와,
아유, 일도 많이 했어요. 그때 뭐. 이건 시간 연구한다는 게.
이거는 2001년도입니다.
이거 봐요, 일을 이렇게 일을 많이 했는데, 이거, 그래.
아, 이게 출금표구나. 옛날에는 이거 전자 이런 게 발달이 안 되니까 전부 이제 도장 찍고 수작업으로, 그지?
그래. 진짜.
광산이 문 닫으니까 이제 다 떠나고 이렇게 이제 빈집만 남아가 있네요. 어르신 한 집만 지금 여기 살고 있습니다. 한 집당 방이 두 개씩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. 와, 이거는 방이 또 크네요. 이쪽에 방이 또 있고, 맞네, 방이 두 개네. 아, 지금은 좀 봐도 많이 어설프지만은 그래도 그 당시에는 이 정도면은 진짜 이 고급진 그런 주거 환경입니다.